아니, 오늘 아까 아침에 보니까 헤븐리님의 그 시청 1위가 저더라고요. 그래서 나도 한번 나의 시청 그 연말 결산을 한번 봐봐야겠어요. 자, 치지직 2024 다시 보기. 아, 요거는 뭐, 와, 13만 6,724회를 봤다고 방송을? 365일 방송을 봤어도 365일 동안 하루에 몇 개를 보는 거야? 방송을 하루에 몇 개를 봐야 되는 거지? 채널을 가장 많이 구독한, 오? <laughs> 우와, 금이 뭐야? 5448개? 우와. 어? 내 1등 이글코. <laughs> 나 그래도 나름 679시간이나 봤어. 몰랄라, 유범양, 인챈트? 인챈트? 치지직 방송 기록 돌아보기에 치지직과 함께한 지 벌써 292일. 많은 사람이 본 레전드 라이브 top3 호이 쿠킹. 시청자에게 훔쳐온 시간 79만 시간. 채팅 234개. 아, 234만 개. 스트리밍을 함께 해주신 분 284만 명. 예? 어.